고려라는 나라를 멸망시키고 조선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고려와는 다른 조선만의 체제를 만들어 나가야 돼요. 그래서 태조 이성계부터 성종에 걸쳐서 체제를 정비해 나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써줄 거는 태조 이성계예요. 자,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이후부터, 즉 1392년부터 자, 여러 왕들을 거쳐 체제가 정비되어 나갑니다. 이 정비된 체제를 모아 법전으로 만들어요. 그 법전이 완성된 게 바로 성종. 그 성종 때 완성된 법전 이름이 경국대전입니다. 그래서 경국대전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이후부터 성종이 경국대전을 완성하여 통치체제를 완성해 갈 때까지의 시기고요. 이 경은 다스릴 경자예요. 국은 나라국, 대전은 큰 법전이란 뜻이죠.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큰 법전이고요. 이 경국대전이 조선 시작부터 끝까지 기본이 되는 법전입니다. 그 후에 자, 내용을 수정 또는 보완하면서 또 다른 법전들이 나오지만 제일 기본이 되는 법전이다 라고 기억을 하고 계시면 돼요. 자, 이렇게 15세기는 체제를 정비해가는 시기였어요. 이 체제를 정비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을 뭐라고 부르냐? 훈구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훈구파는 왜 이름이 훈구가 되었냐? 이 훈은 훈장 훈자예요. 우리 뭔가 잘하면 상장을 받죠? 그리고 뭐 훈장을 받죠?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 그때 훈장의 훈자고요. 구는 옛구입니다. 자, 훈장을 받은 옛 세력이다 라는 뜻인데요. 자, 이 훈구파는 자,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할 때 또는 나중에 이 세조예요. 이 사람이 세조.
세조가 원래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는데 왕이 됩니다. 그래서 왕이 되도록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또 많은 훈장을 줘요. 세조가. 그러니까 이처럼 나라를 세우는 데 도움을 줬거나 왕이 되는 데 도움을 준 사람들을 훈구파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 훈구파가 15세기에 중앙 정치를 이끌어 가는데 문제는 훈구파가 점점 썩어갑니다. 등 따숩고 배부르고 많은 부귀영화를 누리니까 초심을 잃고 점점 부패, 타락해 가기 시작해요. 자, 그 타락은 이 성종 때 최고조를 이루게 됩니다.